지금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모두 알리익스프레스 판매 상품입니다. 낚시 입문자부터 중급자까지 부담없이 선택하기 좋은 스피닝 릴 구성입니다. 먼저 Shimano Sienna 스피닝 릴입니다. 해수와 담수 모두 사용 가능한 범용 모델이에요. 사백에서 사천 번까지 폭넓은 사이즈 구성이라 송어부터 바다 원투까지 커버가 됩니다. Ar-C 스풀 구조라서 라인 방출이 부드럽고 캐스팅이 안정적입니다. 삼 디 기어 적용으로 릴링 감도가 깔끔하고 내구성도 괜찮은 편이에요. 입문용으로 많이 선택되는 이유가 가격 대비 신뢰도가 높기 때문입니다. 다음은 PENN GX 천부터 칠천 번 스피닝 릴입니다. 확실히 힘 좋은 릴을 찾는 분께 어울립니다. 십삼 더하기 일 베어링 구조로 릴링이 묵직하면서도 안정적입니다. 최대 드래그 이십오 킬로그램까지 지원해서 대물 파이팅에도 여유가 있습니다. 보너스로 PE 라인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받자마자 바로 실사용이 가능한 점도 장점입니다. 마지막은 경량 스피닝 릴 라인업입니다. 이천부터 칠천 번까지 선택폭이 넓습니다. 기어비 오 점 이 대 일 구조로 루어 운용 시 템포가 아주 좋습니다. 송어, 배스, 파이크, 잔더까지 다양한 루어 낚시에 대응 가능합니다. 전체적으로 가볍게 만들어져서 장시간 사용해도 손목 부담이 적습니다. 오늘 소개한 세 가지 릴 모두 알리익스프레스 판매 상품입니다. 가성비 위주로 고르신다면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제품 구매 링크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